하나님, 이 오후에도 우리가 교회와 국가와 우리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삶, 삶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루만지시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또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을 귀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신약성경 이백팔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이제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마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이제 보편적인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하고 명령을 합니다. 우리 성경은 이것을 계속 이어서 한 문장으로 번역을 했는데요. 이 문장은 네 개의 명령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개의 명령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저 깨어는 너희는 깨어 있으라 하는 현재 능동 명령형이에요. 그러니까 자지 않고 깨어 있으라 이런 뜻입니다. 근데 사실 문자적으로 이 사람이 자지 않고 늘 깨어 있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 말은 곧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 하는 의미입니다. 신앙에 바로 서 있으라 이런 뜻이죠.
이 깨어있는 거예요. 군대에서 불침번을 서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깨어있는 상태는 아주 예민합니다. 혹시 적이 침입하지는 않을까? 혹시 저, 혹시 적의 스파이가 오지는 않을까? 이런 긴장감, 이런 긴장감을 가지고 경계 근무를 섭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상태는 긴장감과 불안감이 동시에 있습니다. 이 불침번을 서는 군인들은 이렇게 자지 않고 깨어 있습니다. 주변을 잘 감시하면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성도들에게 깨어 있으라 하고 권면을 해요. 우리 신앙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이래서 깨어 있으라 라는 겁니다. 특히 이 고린도 교회요. 이 고린도 교회는 파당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베드로를 따르는 성도들이 있었고, 아볼로를 따르는 성도들이 있었고, 이 바울을 따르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파로 나뉘어져서 서로 싸웠습니다. 이러니 교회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죠. 이렇게 성도들 사이에 불화로 불화가 생기면은 교회 화합이 깨집니다. 이렇게 교회가 싸우면은 이제 신앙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서 읽어보면 나는 아볼로파다, 게바파다, 이 바울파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에휴, 꼴 보기 싫으니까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나뉘어져 있으면 이제 꼴 보기 싫어서 안 나오는 성도들이 있는 거예요. 참 이래서 교회 안에 이제 싸우면은 신앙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래서 교회 분열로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이런 상황에 이제 깨어 있으라는 거죠. 자기 신앙을 잘 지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다니던 교회가 분열됐어요. 이제 그 다니던 교회가 이 합동교단에 속해 있었거든요. 우리가 우리 교회가 속한 교단이죠. 합동교단에 속해 있었는데 교단이 갈라진 거예요. 교단이 갈라지니까 제가 있던 교회가 이제 갈려 나간 교단에, 개혁파 교단에 이제 이쪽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교인들 가운데는 이제 합동교단에 남아있기를 원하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장로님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다 나와버린 거예요, 교회를. 다 나왔는데 이제 저희 아버님도 이제 신앙은 정통에 있어야 된다, 이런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합동교단에 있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이제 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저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집안이 나오니까 나도 나와야 되잖아요. 내 친구들은 다 그쪽 교회에 있는데 저만 이제 떨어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일로 교회 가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이때 이제 신앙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신앙이 흔들리고 또 이제 군대 가고 그러면서 좀 많이 겉돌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친구들이 다 그쪽 교회에 있으니까 이제 그쪽 교회에 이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성도들이 보는 시선이 곱지가 않아요. 나간 사람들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싸우고 나왔으니까. 그리고 이제 교회 친구들도 어른들이 싸우니까 이 친구들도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로 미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좀 신앙이 많이 흔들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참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깨어 있으라라는 거예요. 이런 이 교회 내적인 문제들이 있고 또 이 외적인 문제들이 있을 때 신앙이 영향받지 않도록 깨어 있으라, 이런 의미죠. 참 이 말씀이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많이 적용이 되죠. 참 우리가 사는 시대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 국제 정치, 국내 정치 또는 이 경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와 경제 상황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고 있어요. 또한 세속화의 물결이 우리의 신앙을 잠식하려고도 합니다. 악한 마귀는 늘 우리를 유혹하면서 넘어뜨리려고 하죠. 이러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시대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깨어 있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음에 굳게 서서 하고 말하는데 이것 역시 명령형이에요. 믿음에 굳게 서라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굳게 서 있으라 하는 명령형입니다. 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십니다. 그럼 이제 믿음으로 반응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에 서 있어야 합니다. 이 성도들이 서 있는 발판이요. 이 발판이 바로 믿음이죠. 근데 이 믿음이 흔들리면 곤란합니다. 이래서 바울은 믿음에 굳게 서라 하고 말하는 거예요. 이 굳게 선다고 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명령은 남자답게입니다. 이 말은 남자가 되라, 남자답게 행동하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답게 행동하라는 것은 용기를 내라, 용기를 가져라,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거 보면 이제 신앙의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초대교회는요, 이 정부가 나서서, 국가가 나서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었어요. 이 로마 시대는 이 국가가 나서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던 시대입니다. 아무 잘못이 없는데, 어떤 중범죄를 짓지 않았는데 이 신앙 때문에 사회로부터 배척을 당하는 거예요. 참 이 재산을 뺏기고 감옥에 가는 거죠. 참 이러니 믿음에 서 있으려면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이 북한과 같이 기독교를 인정하지 않는, 않는 나라에서 믿으려면은 정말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재산을 빼앗고 감옥에 가둡니다. 이러면은 정말 이 박해가 있으면은 정말 예수 믿기가 힘들죠. 이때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외에는 죽겠습니다. 이런 일사각오의 믿음이 없으면은 예수 믿기가 힘듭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다짐이 없으면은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도 우리나라는 참 그래도 이 선배 목사님들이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를 많이 당했죠. 싸우고. 참 이래서 우리에게는 이렇게 신앙의 전통들이 많이 내려왔었죠. 근데 일본과 같은 경우는 보면은 천주교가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정말 박해가 심했거든요. 그래서 이, 이 바다에다가 기둥을 세워놓고 이 천주교인들을 갖다가 다 거기다 이 묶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면은 다 수장당한 거죠. 그래서 그쪽에는 이 일본은 그때 많이 이 믿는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 일본에서는 참 이 믿음의 이 믿음이 많이 연계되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좀 신앙이 좀 약해요. 그거에 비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우리는 좀 독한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민족이 이 죽어도 믿는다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보면 우리 막 공산당과 싸우고 일제치하에서 막 싸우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민족은 좀 그래도 신앙이 이게 많이 후대로 내려왔죠. 참 이래서 이 남자답게라고 하는 말이야. 이거는 신앙을 위해서 용기를 내라 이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명령은 강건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건 강해져라 라는 명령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면, 믿음을 따라 살려면 강해져야 합니다. 여기에 좀 대표적인 인물을 꼽으라 그러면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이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권을 이어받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합니다. 전쟁을 해야 되죠. 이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하고 명령하시죠. 실제 전투를 치러야 하니까 이 강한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이 전쟁에서 누가 죽을지 모릅니다. 전투를 치르다가 부상을 입을 수도 있죠. 이 여호수아가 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할 때 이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 재밌는 사건이 생깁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넜어요. 그때가 이제 홍수 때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창궐할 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요단강을 갈라주셔서 건너갔어요. 근데 딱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 할례를 행하라 그래요. 요 명령을 생각해 보면은요, 아주 요게 재밌는 명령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요단강을 건넜어요. 이미 이제 가나안 땅 주민들은 이스라엘이 침입해 왔다, 침략했다라는 사실을 다 알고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갑자기 할례를 행하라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명령은 정말 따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 할례라고 하는 게 남성 생식기 포피를 잘라내는 것이지 않습니까? 일명 포경수술이죠. 이렇게 이제 할례를 행하면은 이 군인들이 뛸 수가 없잖아요. 뛰거나 걷거나 싸울 수가 없잖아요. 이러면 전투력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만일 이때 적의 기습이라도 받으면은 전멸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요즘같이 이제 뭐 의학이 발달하는 시대는 이렇게 이제 할례를 행하면은 한 이, 삼 일이면 그래도 좀 회복이 되죠. 고대인데 이 돌칼로 잘랐으니 세균 감염도 있고 그러면 정말 오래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이러면은 정말 이 적군이 알고서 이 사실 알고서 공격해 오면 다 몰살당할 겁니다. 이러니 이 명령을 지킨다는 게 어렵죠. 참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이번에는 유다하고 베냐민 지파가 할례를 받고 나머지 열 지파는 경계 근무를 서라. 이들이 나오면 또 다음 집 두 개 지파가 할례를 행하고 나머지 열 개 지파는 경계 근무를 서라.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열두 지파가 다 할례를 받고 다 누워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적군들이 다 알고 있는데 다 할례를 행하고 누워 있는 겁니다. 참 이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마음에서 이 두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혹시 적이 침입해 오면 어떠나, 이런 불안감, 염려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 신앙을 지키려면요, 이 마음이 강해져야 되는 거예요. 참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이 세상에서 신앙을 지키려면 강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변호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지 말라 그래요. 근데 사실 이 말씀 지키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참 어떻게 비즈니스를 할 때 좀 살짝 거짓말을 하면은 큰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이러면은 좀 마음의 유혹을 받지 않겠습니까? 아유, 좀 잠깐 좀 하나님 잠깐만 좀 눈 좀 감아 주십시오 하면서 좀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곧이곧대로 얘기해서 손해를 본다면은, 큰 손해를 본다면은 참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서 이 따라 순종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제적인 손실 이런 것들을 각오하고 용기를 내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거죠. 바울은 깨어있어 남자답게 용기를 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죠. 자, 이렇게 이제 명령을 한 후에 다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하고 또 명령을 하죠. 이 사랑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죠. 하나님은 성도들이 사랑으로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역시 사랑 안에 거하면 나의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렇지만은 이 사랑으로 행동하는 게 쉽지가 않죠. 이 사랑으로 행동하려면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 개인적인 성향 이런 것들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본성이 이기적이에요. 자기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행동하려면 이타적이 돼야 되거든요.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자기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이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타적으로 행동하려면 자기 생각, 욕심 이런 것들을 절제하고 눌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랑으로 행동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제 전 교인에게 보편적인 이 교훈을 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구체적으로 고린도 교회의 지도자들, 이 일꾼들을 언급합니다. 먼저 스데바나를 언급을 해요. 아가야에서 가장 먼저 믿은 집이어서 첫 열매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집안의 특징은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아우, 좀 귀하지 않습니까? 이 집안이? 성도를 섬기는 일에 헌신한 집안이에요. 성도들을 돕고 섬기는 일에 몰두하는 집안입니다. 참 먼저 믿은 사람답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서 빚을 갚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앞장섭니다. 이렇게 헌신하는 가정 때문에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는 거예요. 바울은 스데바나 집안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온 교회도 아는 거죠. 이러니 하나님도 알고 계시겠죠. 하나님도 당연히 알고 이 스데바나 집안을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스데바나 집사람들에게 순종하라라고 명령을 해요. 왜냐하면 스데바나 사람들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수고하는 리더, 지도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 리더들에게 순종하라 하고 명령합니다. 이래야 교회 질서가 유지되고 평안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면은 교회 질서가 깨지며 어수선해지는 거죠. 특히 이 스데바나요. 이 스데바나가 다른 두 사람 브드나도와 아가이고와 함께 바울을 방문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가지고 바울에게 왔을 겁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하고 말합니다. 이들이 편지를 가지고 바울을 찾아옴으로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누리지 못한 교제를 누리는 거예요. 이들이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사이에 부족한 관계, 관계를 채워주는 겁니다.
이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편지를 가지고 오고 이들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자세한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바울은 또한 이들을 통해서 자기 상황을 알리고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문제들에 대한 지침을 주고 있는 거죠. 이래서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하고 말합니다. 이들이 바울에게 오고 다시 고린도 교회로 감으로 인해서 그동안 막혀있던 오해가 풀리는 거죠. 교리적으로 어려웠던 문제들에 대해서 바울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이 하나씩 해결되는 거예요. 이래서 바울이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 하고 말합니다. 이 세 사람이 바울에게 오므로 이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한 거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들의 수고를 알아주라고 말을 해요. 참 요게 좀 재미있죠. 요즘 현대 같으면은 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가면은 금방 한 몇 시간 안에 도착할 거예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는 걸어 다니거나 배를 타고 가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멀리 여행해야 됩니다. 이때 바울이 아마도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바울은 에베소에 머물렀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린도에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이 그리스와 터키 지역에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 거죠. 지금 같으면 뭐 비행기를 타고 가면 뭐 몇 시간 아니면 가겠지만은 고대니까 걸어가야죠. 배 타고 가야죠. 정말 먼 거리를 편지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의 생업을 제쳐두고 이런 수고를 한 겁니다. 이래서 바울이 이들의 수고를 알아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교회 문제 해결을 위해서 발벗고 나선 겁니다. 교회가 그만 분열하고 싸웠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 먼 길을 왔다 간 겁니다. 교회가 평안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울에게 간 거예요. 참 이렇게 스데바나를 언급한 다음에 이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언급하죠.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과 같이 사역했던 동역자들이죠. 부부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부부의 집에 교회가 있다고 말하죠. 이 초대교회는 예배당이 따로 없었거든요. 이 가정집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자기 집을 내놓아 예배당으로 사용한 거예요. 이건 정말 대단한 헌신이죠. 많은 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사용하면은 식사하고 물 마시고 화장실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러면 집이 빨리 망가지고 더러워지죠. 그런데도 이 두 사람은 이런 문제에 전혀 개의치 않고 집을 개방합니다. 주를 위해서 자기 집을 헌신하는 거죠. 개방하는 거죠. 이래서 바울은 이 부부에게 문안하라 하고 권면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교회 지도자들을 언급한 후에 바울은 다시 성도들에게 해당하는 보편적인 말씀을 줘요. 근데 이제 요 말씀이 재미있죠. 이십 절을 한번 봐보세요. 모든 형제도 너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럽니다. 이 바울 서신의 끝에 보면 꼭 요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되게 궁금했습니다. 이 성도들이 서로 껴안고 그럼 키스를 해야 하나 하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입맞춤은 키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뺨, 이 볼에다 대고 입을 맞추는 인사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서로 안으면서 이렇게 볼을 맞추거나 입술을 대면서 인사를 하죠. 이게 그쪽의 흔한 인사 방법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아주 좀 이상하죠. 우리는 서로 고개를 숙여서 인사하는데 그들은 서로 이렇게 껴안으면서 이렇게 막 이러면서 볼을 막 비벼요. 제가 이제 네덜란드 가보니까 네덜란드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껴안고 볼을 대면서 입으로 쪽쪽 소리를 내요. 근데 이제 나라마다 달라요. 어떤 나라는 한 번 하고 어떤 나라는 두 번 하고 어떤 나라는 세 번 하고 그래요. 네덜란드 사람들은 세 번씩 쪽쪽쪽 하고 이제 서로 인사를 해요. 아우, 처음에 저는 이런 인사를 하려니까 되게 쑥스럽고 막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 이 특히 이제 여자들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럼 저 얼른 먼저 손을 내밉니다. 그러면서 다가오지 말라고. 그러면서 저는 그냥 악수하고 말하는데, 아, 우리 집사람은 인사를 잘하더라고요. 아, 서양 사람들하고 아주 그냥 껴안으면서 그냥 이렇게 볼 키스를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조그마한 동양 여자가 와서 그쪽 남자들이 평균이 백팔십삼이거든요. 웬만하면 백구십이에요, 거기는요. 동양 여자가 막 이러니까 발, 발을 들고서 막 이러니까 되게 귀여워해 주더라고요. 근데 또 그쪽 사람들이 또 장난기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장난기가 있는 사람들은 이제 친해지면은요, 볼을 갖다 쪽쪽 하면서 마지막에는 가벼운 키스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주 그냥 장난스럽게 입을 맞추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인사는 그쪽에서 흔한 인사 방법이에요. 이렇게 인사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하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 저주가 있을 것을 말하죠. 이 말은 아주 당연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끝은 심판과 저주가 있기 때문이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지옥에서 영원한 저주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하고 인사합니다. 이게 바로 마라나타죠. 마라나타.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인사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만나면 마라나타 하고 인사를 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런 뜻이죠. 예수님이 빨리 재림하시기를 바라는 인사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 구원이 완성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며 성도들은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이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금방 일어날 줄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종말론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이 재림에 늦어질 것을 말씀을 했어요. 특히 열처녀 비유 같은 데를 보면은요, 신랑이 늦게 옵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질 것을 이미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지 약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언제 오셔도 이상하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재밌는 사실은 이단들이 나올 때마다 이 종말론을 강조를 해요. 그러니까 하도 이단들이 종말론을 강조해 놓으니까 참 이 종말론을 얘기를 하고 재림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혹시 이단 아닌가 이런 또 이 가재미 눈으로 쳐다보죠. 그래서 또 이게 또 이단의 폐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명확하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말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라나타 이런 신앙을 가졌죠. 우리 역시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가져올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영원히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마라나타 신앙에 바로 서서 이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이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오후에 다시